자, 이 코인판에서 도지코인의 역할, 도지코인의 색깔이 점점점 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 상장 기준을 완화하려는 움직임이 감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도지코인이 해낸 거예요. 리플하고. 사실상 리플보다도 더 큰 수혜를 보고 있는 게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제가 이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원금을 받아서 여러분들 도지코인으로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브리핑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지원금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찌됐든 도지로 다 수익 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도지 대량 매수 이렇게 나오는 상황인데 이게 여러분들 고래들로부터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뭐 개발자 커뮤니티 쪽에서 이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고, 이러한 최근에 이제 뭐 시바이누 이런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그런 건지 보안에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여기다가 이제 도지 spot 이티에프가 미국 시장에 상장이 되었죠. 그 이후에서인지 굉장히 지금 사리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그레이스케일까지 나서주면서 도지코인 트러스트 출시를 한 거예요. 이 트러스트가 출시가 되면서 고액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어, 중요한 겁니다. 간접 투자할 수 있는 경로가 더 뚜렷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인지 이 미래가 굉장히 밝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릴 수 있는 준비를 끝내놨습니다. 자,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문자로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이 가능하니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투자하는 거에 대비해서 수익이 좀 그렇게 시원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분들과 그냥 무시하시는 분들의 계좌의 차이가 천지 차이가 될 수밖에 없고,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십일 쉐어스 이티에프 신청으로 도지코인 가격 상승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암호화폐 이티피를 운영하는 글로벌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유럽에서 이미 하고 있어요. 이번에 이제 티디오지를 신탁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되면서 미국 최초의 이티에프 상품 가능성을 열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도권 투자에 편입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에스이씨가 도지를 투자 계약, 증권으로 보지 않고 비트나 이더와 같은 유사한 성격의 자산, 상품으로 취급한다는 해석이 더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리플하고 에스이씨 싸웠던 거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 싸움이 굉장히 많았죠. 이것 때문에 리플이 못 올라갔습니다. 근데 도지는 이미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 있는 준비를 끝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도지코인 차트를 보아하니 제가 오백만 원 지원금 드리면 이거를 받으신 분들은 기회가 굉장히 또 앞서서 나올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자, lockup 해제 하나만 이용하면 되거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그 무슨 말이냐면 lockup이 해제가 된다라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시장에 없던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공급이 되면서 이 가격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급이 늘어나게 되면은 코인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가격이 하락이 나올 때 도망쳐야 되는데 이거를 못 도망치고 날짜를 모르시는 분들은 하락을 그대로 때려 맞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lockup 해제가 되기 일주일 정도 전에는 오히려 급등이 나옵니다. 왜? 세력들이 올려놓고 개인들에게 팔아먹고 내려오면 또 산다. 이게 전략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여기랑 여기서 lockup 해제가 됐었고 요렇게 빠집니다. 근데 이걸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이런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도지코인 지금 뭐 기관 연기금 뭐 일반 투자자들이 이런 코인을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도지에 투자가 가능한 상황이 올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옆으로 흘러만 가고 있지만 잘 보시면 지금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lockup 스케줄이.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고점에 있을 때 잘 파셔야 돼요. 이 날짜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가져왔고 도지코인 가지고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이 lockup 일정 날짜에 대해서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매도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혀 무리될 게 없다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숫자 일 번 써서 빠르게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칠백 퍼센트 정도가 돼요. 이걸 두 바퀴, 세 바퀴만 잘 굴려도 돈이 불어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리는 내용을 좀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